둔덕마을 살고, 그거 남아일이요. 남아일이 둔덕마을. 나이는 82, 김재복. <laughs> 그냥 쓰레기 줍는 거. <laughs> 그냥 재밌어요. <laughs> 여기쯤 와서 이제 2년째지 뭐. 그냥 저 운동 삼아서 재미로도 하는 거지 뭐. 운동 삼아서. 그래요. 재밌어요. <laughs> 재밌어. 댕기는 게. 그냥 내가 이제 내가 용돈을 쓰니까 좋지 뭐. <laughs> 나? 그냥 농사 짓는데도 보태고 그냥 전기세 뭐 그런 전화세 나가고 그냥 하는 거지 뭐. 심 안 들어요. <laughs> 재밌어. 노는 거보다 재밌어. 재밌지 뭐, 서로 만나서 하니까. <laughs> 아예 안 뺏겨, 시죠. 여기 좋아요, 재밌어. 내 체질에 맞아. <laughs> 뭐가 뺏겨? 없어요. 네. 아이고, 열심히 산 건 무슨 얘기를 해야. <laughs> 산 거야. 그 전에 고상했지만 그냥 열심히 살아서 그냥 잘 살았지 뭐. 그냥 사는 거야. 이제 우리 집은 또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그냥 재미도 뭐 있어. 사는 거지.